너의 인생이다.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. 내가 더 노력한 만큼, 내가 더 애썼던 만큼, 내가 더 참고 견뎠던 만큼 반드시 되돌아온다. 아무도 대신 성공을 얻어다 주지 않는다. 알아서 먹이를 물어다 주는 어미새는 없다. 무언가를 이루어내고 싶다면 적어도 내 목표가 있고 꿈이 있다면 부지런하게 노력해라. 누워있지 말고 앉아라. 앉아있지 말고 일어서라. 내가 지금 느낀 힘듦은 분명히 가까운 미래에 그 값어치를 발휘할 것이다. 아가들이 걸음마를 시작하면 천 번은 넘어져야 걷는다는 말이 있듯 우리는 그렇게 천 번을 넘어지고 걷기 시작했다. 무엇도 못할 게 없다. 너의 인생이다. 내가 해야만 한다. 천 번을 넘어지고도 다시 일어난 그 다리로 꿈을 향해 나아가라. 조금 뻔뻔해져도 된다. 내가 내키는 대로 살아야 한다. 대부분의 지나간 후회들은 내가 나답게 행동하지 못함으로써 생긴 후회가 제일 많다. 이제는 조금 더 뻔뻔해져라. 고집을 가져라. 너는 너다울 때 가장 가치 있다. 너 자신을 믿고 너의 방법대로 나아가라. 다른 사람이 추천해주는 방식은 말 그대로 추천이지 정답이 아니다. 옷도 내게 어울리고 마음에 드는 옷을 입어야 만족하는 것처럼 삶의 방식을 굳이 다른 사람에게 억지로 맞추며 살아갈 필요가 없다. 운동하면서 몸 만들어가며 자기 관리하는 게 좋은 사람은 그렇게 하고, 공부하면서 배경 지식을 쌓아가는 게 즐거운 사람은 학습하면 되고, 문화예술에 관심 있는 사람은 하고 싶은 예술을 재미있게 하면 된다. 너무 많은 걱정거리를 안고 무언가에 미쳐보지 못하고 조금 더 도전적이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남이 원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반드시 후회한다.
늦은 새벽까지 잠들지 못하는 이유는 아마 한가득 나를 덮치는 걱정들 때문이겠지. 과거는 후회투성이에 가까운 미래, 더 나아가서는 그 후의 미래, 앞으로 나에게 다가올 험난함에 지레 겁을 먹고 깊어져 가는 밤을 눈뜨고 보낼 수밖에 없었겠지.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어. 내 삶의 주인은 분명 나니까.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연연하기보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선물 같은 오늘을 충분히 즐기며 살아가자. 그 하루하루들이 모여 분명히 꽤 멋진 삶을 만들어줄 테니까. 겁먹을 필요 없어. 내가 걱정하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. 그리고 넌 충분히 강한 아이니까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. 명심해. 오늘에만 집중하는 거야. 어제, 내일 말고 오늘. 그렇게 하루하루 씩씩하게 나아가 보는 거야. 넌 과거 미래의 운명에만 너무 집착해. 과거 속으로 사라진 어제는 히스토리. 신비로운 내일은 미래니까 미스터리. 하지만 현재인 오늘은 선물이다. 그래서 오늘을 present라고도 하지.